자, 십일 강부터 한번 가봅시다. 좀 자, 십일 강은 어, 빈칸 추론 문제나요? 아니, 어 맞죠. 빈칸 추론 문제네. 자, 가봅시다. 자, checking a relationship from time to time. 때때로 관계를 확인하는 것은 can help prevent 목적어 from ing 잡혔지? 그쵸? prevent 목적어 from ing. 시험 문제는 from 조심하라고 그랬었고, 그 다음에 여기는 ing 나올래, being pp 쓸래. 요거 시험 문제 잘 나온다 그랬었지? 조심하시고. 그래서 관계를 확인하는 것은, 때때로 관계를 확인하는 것은 도움이 돼요. 심각한 어려움을 어려움이 발생하는 것을 예방하는 것에 도움이 돼요. 그 다음에 help 같은 경우에 뒤에 to 동사 나와도 되고 동사 원형 나와도 상관없죠. 그렇죠? 글감 하나 잡아봅시다. 글감은 뭐?
관계.
그렇죠. 글감은 관계죠. 보통 한 문장, 두 문장 정도 읽고 이제 그 글감을 잡는데 반복되는 단어 있죠. 반복되는 단어를 가지고 글감을 찾으려고 노력을 하시고, 그 다음에 유사한 단어들이 나왔다 그러면 될 수 있으면 이제 상위 개념, 그것들을 이제 상위 개념 일반화해가지고 상위 개념을 어, 글감으로 잡도록 하시면 돼요. 글감은 일단 관계입니다. 빈칸 문제니까 관계가 없는 것, 관계와 관련된 게 없는 단어들이, 아, 관계와 관련된 단어들이 없는 거를 제껴버리면 되겠다. 그 다음에 뭐 어떻게 글감에 관계를 뭐래? 관계 확인 정도로 보면 되지, 글감을. 관계를 규칙적으로 정기적으로 확인하라고 그랬으니까. 그러면 관계 확인에 대해서 필자는 플러스 개념이야, 마이너스 개념이야? 플러스 개념이네요. 그러면 후반부에도 플러스 개념이 나와야 되겠지? 그죠?
네.
어, 거기 한 문장만 더 가고 후반부 확인하고 답 찍자. 자, too often with a relationship. 콤마 콤마는 가로 열고 닫아버리고 일단 해석을 하면 우리의 건강과 함께처럼 관계에서 우리는 아, 너무 빈번하게 우리는 추정을 해요. 모든 것들이 좋다라고. Until something goes wrong. 어떤 것이 잘못되어질 때까지 모든 것이 다 좋다라고 우리는 너무 종종 추정을 해요. 됐어? 그건 나쁜 것이 어떤 것이 나쁘게 되어질 때까지는 우리가 모든 것이 좋다라고 생각을 하네. 그죠? 뭐 한번 봐봅시다. 자, setting 한 문장, 얘가 빈칸 문제니까 빈칸 한 문장 먼저 갈게요. 그럼 reviewing부터 가면 되지? Reviewing each element, 대시 대시는 가로 열고 닫아버리자. 각각의 요소를 검토하는 것은 아니구나. 주어가 아니네. 분사구문이네. 뒤에 주어가 잡혔네. 각각의 요소를 검토하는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영역을 확인할 수 있는데 require attention, 주의 관심을 요구하는 지역, 영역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어요. 뭐 함으로써? 각각의 요소를 검토해서 우리는 어디에 초점을 맞춰야 되는지 요구하는 그러한 어, 뭐냐, area를 확인할 수가 있대요. Sitting side by side, 옆에 앉는 것. 왜냐면 여기 그냥 동사 자리죠. 그 다음에 최근에 만남을 상기하는 것. 그 다음에 구체적인 질문을 목록화하는 것. 논의를 위해서 이러한 것들은 어떠어떠하대요. 그러면 이런 것들 봐봐. 옆에 나란히 앉는 것, 최근에 만났던 만남에 대해서 회상하는 것, 그리고 구체적인 질문들 목록화하는 것. 이것들이 이제 관계 확인하는 거지. 그치? 이러한 것들에 대한 플러스 개념이 나와야 되겠다.
네.
빈칸 문제는. 자, 그러면 bore. 이러한 것들은 bore relationship, our relationship partner and live away from us. 우리의 관계상의 파트너를 지루하게 하고 우리를 떠나버리도록 만든대요. 얘는 마이너스 개념이죠.
네.
제껴버립시다. 이 번 improve our health by activate, activate 하면 활성화하다지. 우리의 그 신체의 시스템을 활성화함으로써 건강을 증진시킨대요. 글감 바뀌어버렸지.
네.
건강 증진시키는 게 문제가 아니라 지금 관계 확인함으로써 관계 증진이지 지금. 자, 삼 번 stimulate fresh area for improving our pattern of interaction. interaction이 상호작용이지.
네.
그러니까 interaction이 상호작용, 관계랑 같은 비슷한 말이죠. 그래서 상호작용에 우리의 패턴을 향상시키기 위한 어, 신선한 생생, 아, 신선한 생각을 자극한대요. 일단 이거는 플러스 개념 맞죠?
네.
Show 이런 것들이요, 보여줘요. 친절함을 보여줘요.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오 번 커다란 회의를 수행하는 것에 수행할 수 있도록 도와줘요. Proficiency, pro, proficiency 하면 무슨 뜻 가지고 있어요? 능숙하게. 됐어요?
네.
자, 답이 아닌 거 제껴버립시다. 답 아닌 거 몇 번, 몇 번, 몇 번, 몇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일 번. 나머지는 모르겠어요?
나머지는 플러스 같은데.
나머지는 플러스 같아요?
네.
그러면 글감을 다시 한번 확인해 봅시다. 글감이 뭐야? 관계를 확인하는 거지.
네.
관계를 확인하는 것이 플러스 개념 잡아야지. 근데 관계를 확인을 왜 해?
그 어려움을 문제가 일어나기 전에 도움을 주는 것은.
그렇지. 문제 일어나기 전에 어떤 상의 문제였어? 아까 이 문제점에 대한 해결책이었죠. 그러니까 어떤 것이 잘못되어질 때까지는 우리가 모든 것들이 좋다고 발, 말을 하지.
네.
그러니까 이 문장 보면 문제, 심각한 문제가 발생하기 전에 아, 발생하는 것을 막고 예방하는 게 뭐야? 관계지.
네.
그러면 이런 아, 관계 확인이지. 그러면 관계 확인이 어려운 문제 발생하는 걸 막는다고 하는데 이 어려운 문제가 뭐야? 여기 나와 있는 어떤 것이 잘못되어진 거지. 이 잘못되어진 게 건강이 나빠지는 거야?
네. 아, 아니요.
아니겠지. 그러면 건강, 아, 그래서 이 번 넘겨버렸구나.
네.
어, 여기까지 답 나왔으면 그냥 계속 한번 읽어볼게요. 그러면 답이 안 나와서 쳤고. Just as 하면 꼭 뭐뭐 하는 것처럼, 막 뭐뭐 할 때 두 가지로 해석돼요. 자, <clears throat> regular check 하는 게 정기 검진을 위해서 의사를 방문하는 것이 우리의 건강, 우리 신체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처럼, 이건 종속절이니까 놔두고, So an occasional relative checkup can help. 그래서 어, 이따금씩에 reflective 하면 무슨 뜻 가지고 있어요?
반영하다, 반영적인.
반영적인? 오케이. reflect가 이제 동사로 쓰이면 반영하다 라는 뜻도 가지고 있고 또 무슨 뜻도 가지고 있죠?
반사하다, 반사하다.
반사하다. 또
Reflect요?
음. 반사하다고 그랬지. 그럼 옛날에 이거 단어 시간에 해줬다 얘들아. reflect가 reflect 예전에 연못에 자기 얼굴을 이렇게 비춰봐요. 그러면서 속으로 무슨 생각해? 아, 씨, 내가 뭐 하다가 이렇게 늙어버렸지?
아, 성찰하다 그거.
내 그렇지. 자아성찰하다, 심사숙고하다, 깊이 생각하다란 말이야. 그러면 어 뭐야? 형용사가 됐지. 그러면 심사숙고하는 확인이죠. 그러면 이따금씩의 심사숙고하는 checkup, 이러한 확인은 여기 지금 checkup이 따옴표를 친 거 보니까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checkup하고 같은 것은 아니겠지. 뭔가를 강조해주는 말이고 can help maintain the well-being of important relationship. 중요한 관계의 행복을 유지하는 것에 도움이 된대요. 심사숙고한 확인은. 그럼 뭐야? 관계 확인이 뭐에 도움이 되는 거야? 중요한
관계.
관계 유지지.
네.
중요한 관계의 행복감이라고 그랬으니까 관계 유지에 도움이 되네. 그러면 관계 확인을 안 하면 아까 문제점이 생긴다고 그랬었는데 그 문제점은 뭐야? 그 관계가 틀어지나 뭐 이런 것들이겠지. 그럼 답 다시 한번 찾으면 이제 답 나오죠. 답 몇 번?
준, 준호 몇 번? 그렇죠. 답 삼 번이죠. 됐습니까? 어, 뭐 친절함을 보여주거나 무슨 회의 준비하는 건 아니잖아요. 자, it can be useful. 그것은 to think. <clears throat> 가주 진주어로 보면 되겠다. 그것은 도움이 아 유용합니다. To think in general terms. In general terms 하면 일반적 관점에서 일반적 관점에서 the implicit goal of a relationship. Implicit 하면 내재된, 우리 imply가 그 암시하다는 뜻 가지고 있죠. 저거 형용사로 내재된 목표에 관해서 그 일반적 관점에서 생각하는 것은 유용합니다. 관계의 목표죠. 우리 아까 관계의 relationship의 목표가 뭐였죠? 유지하는 거지. 관계를 유지하는 거지. And 그리고 strategy for reaching that goal. 그 목표가 이거죠. 그럼 관계를 건강한 상태로 유지하려는 그러한 목적에 도달하기 위해서 전략과 관계의 relationship의 내재된 목표에 관해서 성찰, 성찰하자, 성찰하는 것은 유용해요. 생각하는 것은 유용해요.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생각한다라는 것이 뭐야? 지금 확인한다라는 거지. 그렇죠? 그래서 reviewing each element with relationship partner if possible. 만약 가능하다면 관계의 파트너와 함께 있는 각각의 요인들을 검토하고 검토하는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어요. 관심을 요구하는 영역을. 알겠지? 그러니까 만약에 선생님하고 준호랑 이렇게 관계를 맺고 있는데 선생님이 전화를 몇 번 안 했어요. 그러면 관계가 흐트러지기 시작을 하는 거지. 근데 준호가 요새 이성관계에 문제가 있어요. 그지? 그러면 자주 연락하고 했더니 아, 쟤가 이성관계에 문제가 있구나. 내가 그 부분에 관심을 가져줘야 되겠구나. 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지? 음. 그래서 옆에 나란히 앉아있는 거, 최근에 만남을 상기하는 거, 그러니까 최근에 만나서 무슨 얘기했지? 옆에 앉아서 얘기하고, 그리고 구체적 질문들, 선생님 저 요즘에 여자친구가 저가 어떠어떠어떠해요 라는 그러한 구체적 질문에 대해서 누구야? 너야?
옆방 옆방이.
어. 목록화하는 것은 뭐 할 수가 있어? 관계 증진에 도움이 될 수가 있겠지? 그치? 그래서 답은 삼 번으로 가시면 돼요. 너 책 없니?